이제 장수 커플은 사실은 연락에 조금 초연한 경우가 많아요. 그러니까 연락에 너무 스트레스 받지 않는다. 연락에 스트레스 받지 않을수록 무조건 장수 커플, 장수 결혼 커플, 장수 뭐 와이프, 그게 장수 와이프, 장수 husband가 됩니다. 무조건 길게 가려면 연락에서 조금 자유로워져야 돼요. 여러분들 친구 생각해 보세요. 친구, 진짜 친구들이 뭐 한 달 동안 연락 안 돼서 여러분에게 막 난리치는 경우 있나요? 조금 여유가 있죠. 사실 연락에 좀 그 여유가 있다는 것은 그만큼 신뢰관계가 두텁다는 뜻이기 때문에 트러스트라고 하죠. 그러니까 장수 커플이 되려면 무조건 연, 연락에서 조금 자유로워져야 돼요. 연락에 너무 스트레스 받지 않고 애초부터 어디에 있든지 난 저 사람이 나를 좋아할 것이다. 혹은 내가 저 사람을 믿을 수 있다. 그러니까 서로의 믿음이 되게 중요하다. 그러니까 생각보다 믿음, believe가 되게 중요해요. 어떻게 보면 우리가 결혼 자체도 그냥 제도를 믿기 때문에 결혼이라는 그 관계가 생기는 거거든요. 연애도 마찬가지고. 당연히 믿음 자체가 없으면 연애, 내가 너랑 연애하고 있지만 난 다른 사람이랑 플러스 연애 시즌 투 할 건데 뭐 이러면은 당연히 연애라는 그 단어 자체가 올 수가 없겠죠. 그러니까 조금 여러분들이 좀 넓은 시각으로 연락을 좀 내려놓으면은 훨씬 더 장수 커플이 될 확률이 굉장히 높아진다.